코로나19 확진자가 3명이 발생한 경주에선 선별진료소를 늘리고 확진자 증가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각종 단체의 집회 취소를 요청했고 중국 유학생과 성지순례단 입국을 앞두고 자가격리 확대와 차단 방역에 나섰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 지역 코로나19 확진자는 대구 주소를 둔 대학생까지 모두 3명입니다. 확진자와 직간접 접촉자 중 111명은 자가격리 중이고 190여 명은 검사 중입니다. 확진자 증가에 대비해 경주시는 선별진료소 등 시설을 확충했습니다.
확진자 발생이 이제 늘어나니까 보건소에 검사를 요청하는 분들이 대폭 늘어나고 있어서 선별진료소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보건소에 선별진료소 한 개를 추가로 설치를 했고 또 화장실도 부족해서 수세식 화장실을 옆에 하나 더 이렇게 신설하는 걸로 했습니다.
경주시는 음압병실이 동국대 경주병원의 5병상에 불과해 다른 지역의 의료시설 사용을 경상북도에 요청했고 자가격리자 체온계도 긴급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경주 3개 대학의 중국 유학생 중 입국 예정인 학생에 대해서는 전원 기숙사에 격리 수용합니다. 오는 27일 귀국하는 이스라엘 성지순례단 20명에 대해서도 귀국 즉시 격리 조치할 예정입니다.
입국 예정 64명에 대해서는 저희 시에서 우리 직원들을 선탑시켜서 전세버스를 보내서 일일이 이렇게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오는 즉시 기숙사에 격리 수용 조치를 하겠습니다.
경주시는 다음 달 5일까지 천주교와 기독교, 불교계에 미사와 예배, 법회 취소를 요청했습니다. 확진자가 참석한 경주 신천지 교회의 경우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교인 명단을 요청했습니다. 확진자 동선에 따른 시설 방역과 폐쇄에 이어 경로당과 체육시설 등 945곳의 다중이용시설을 휴관 조치했습니다. 또 5개 대형 유통업체를 대상으로 매점 매석도 집중 단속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주시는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요식업체 방문객이 50% 감소하는 등 어려움이 커지자 관광업 등 영세업체에 대한 경영 안정자금 확대 지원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MBC 뉴스 임재국입니다.